자, 100, 3, 1, 3. 질문할 거. 3, 4. 3, 4. 지금 여기 1번을 헤매고 있는데 그냥 1번은 어려운 건 아니니까 간단하게 볼게. 여기 보면 시그마 1부터 10까지 AK-4가 10이다 라고 돼 있는데 요거랑 이제 또 1부터 10까지 K에 AK-4가 30인데 이거를 두 개를 뭐 더하거나 이래서 비교를 하려고 하면은 계산이 안 나와. 계산이 안 나오고 어떤 방법으로 이제 접근을 할 거냐면은 요거를 둘로 나눠서 얘는 그냥 40이잖아. 그래서 1부터 10까지 AK는 50이다 라고 나와. 이쪽은 얘를 전개해서 비교를 해보면은 이렇게 되는데 우리 이거는 금방 계산할 수 있잖아. 그래서 이거 약분해보면 220이라고 나올 거야. 그래서 얘를 넘겨서 계산을 하면은 얘는 250이 돼. 그래서 100. 기억났어? 이렇게 썩 어려운 거는 아니잖아, 이건.
자, 이 문제에서 얘기하는 게 뭐냐면 대각선이 이루는 예각하고 요각하고 크기가 같아. 그럴 때 사각형의 넓이를 구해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러면은 이거 해결을 하면은 뭐 해야 될까?
어, 뭐 코사인 법칙, 아 코사인 법칙 아니라 사인 법칙,
사인 법칙? 왜 사인이야? 아니, 당신은 풀어놓고서도 왜 그래?
코사인 법칙이요.
코사인 법칙이 나와야지, 사인 법칙이.
아니 넓이를 마지막에 구하니까 사인 법칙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그건 마지막이고, 우선 해야 되는 거는 여기에 각의 크기가 같다라고는 얘기했지만 이게 같은 삼각형에 있는 얘기가 아니잖아. 그래서 사인 법칙으로 뭐 길이를 비교한다거나 이게 안 되는 상황이야. 그럼 여기서는 뭘 해야 되느냐? 주어져 있는 상황의 길이를 표현을 할 수 있어야 되는데, 우선 이 각의 크기를 세타라고 하고 얘 길이를 x, 얘 길이를 y라고 한번 놔보자. 그럼 여기 위에도 x거든? 2x의 제곱은 2의 제곱 더하기 4의 제곱 빼기 2배의 2 곱하기 4 곱하기 코사인 세타다라고 쓸 수 있어. 한편 이제 여기도 y가 된단 말이야. 그래서 이쪽 삼각형을 생각을 해보면 여긴 2가 되고 2의 제곱은 x제곱 더하기 y제곱 빼기 2배의 xy 코사인 세타다라고 쓸 수 있게 돼. 코사인 세타는 16분의 4x제곱 빼기 20, 즉 4분의 x제곱 빼기 5가 되고, 동시에 2xy분의 4-x제곱 마이너스 y제곱으로 쓸 수 있게 될 거야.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이쪽에서 좀 비교를 해보면 자, 여기서 비교하는 게 맞나? 그리고 이제 요거 비교할 수 있고, 넓이를 구하는데 이거 뭐라고 하지 이게? 사다리, 아니, 평행사변형의 넓이를 구하는 방법으로 여기에 각의 크기를 알고 있으니까 2 곱하기 4 곱하기 사인 세타를 쓸 수 있고, 한편 대각선의 길이를 가지고 와보면 2분의 1 곱하기 2x 곱하기 2y 곱하기 사인 세타라고 써도 어쨌든 넓이가 돼. 두 개 똑같은 거니까 양쪽에 사인 세타를 날리고 2 하나 약분해주면은 xy의 곱이 4라는 걸 알 수 있게 돼. Xy의 곱은 4고 여기다가 4를 대입해서 요거 정리를 해보면 2x제곱 빼기 10은 4-x제곱 마이너스 y제곱으로 쓸 수는 있는데 어차피 요거를 써먹어야 되는 거니까 양쪽에다가, 아니 일단 정리한 다음에 갈게. 3x제곱 빼기 14가 마이너스 y제곱인데 여기에다가 일단 나는 요렇게 썼어. 그럼 요게 3x 4제곱 빼기 14x제곱 4의 제곱을 넘겨서 플러스 16은 0 요렇게 쓸 수 있거든. 이게 인수분해가 8하고 2 해서 3x 마이너스 8, 3x제곱 x제곱 마이너스 2 요렇게 돼. 그래서 x제곱은 3분의 8 또는 2가 되더라. <clears throat> X제곱이 3분의 8이면은 24 여기까지 맞지? 근데 x제곱이 2가 되면은 둘 다 음수인데? 잠깐만, 나 지금 뭔가 산수 잘못한 것 같거든? 이거 어디서 잘못했냐? 8, 6, 14. 맞는데? 왜지? 왜지? 왜냐? 이게 예각인데?
잠깐만, 여기다가 2, 요게 4니까 4, 약분 2, 10. 맞는데. 잠깐만. <laughs> 내가 지금 써놓고서 뭘 잘못 써놓은 게 있나? 왜지 이게? 4. 아, 미안해. 여기서 잘못했다. 여기서. 아우, 찾았어. 찾았어. 아까 이거를 요렇게 돼야 되는데 내가 잘못 썼다, 야. 그래서 지금 꼬였다. 미안해. 미안해. 내가 지금 대충 쓰다가 여기서 순서를 거꾸로 이렇게 옮겨야 되는데 위에는, 위에 것도 잘못한 건가? 잠시만. 어이씨, 잠깐 여기도 잘못했네? 아, 이제 해결됐다. 아까 쓴 게 맞는데 둘 다 바뀌어야 되니까 미안해. 아까 쓴 게 맞기는 맞아. 그래갖고 지금 내가 꼬였던 건데 3분의 8을 대입해보고 2를 대입해보고 계산을 해보면 되는데 x랑 y랑 같을 수는 없잖아. x제곱이 2가 되면 x는 2가 되고 y가 2루트 2가 되거든. 자, 이 상황에서 x는 루트 2, y는 2루트 2가 돼. 이 상황에서의 x는 루트 3분의 2루트 2가 되고 y는 곱해서 4가 돼야 되니까 루트 6이 돼.
어쨌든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거는 코사인 값을 구해야 되니까 얘를 대입해서 계산을 해보면은 코사인 세타가 3분의 8을 대입했을 때는 3분의 15, 3분의 7, 12분의 7이 되고 2를 대입했을 때는 4분의 3이 돼. 그럼 여기에서 사인 세타를 구해야 되는데 코사인이 12분의 7이면은 계산이 너무 더러운데 1 빼기 144분의 49, 144분의 95, 대충 12분의 루트 95 요런 게 나오고 코사인 세타가 4분의 3일 때 사인 세타는 4분의 루트 7이라고 나와. 둘 중에서 뭐가 맞는 걸까? 둘 중에 뭐가 맞는 걸까?
4분의 3이요.
왜? 자, 4분의 3이 맞는 건 맞아. 근데 왜 얘는 안 되고 얘는 될까? 12분의 7이 안 되는 이유는 뭐야? 아, 이거 되게 중요한 얘기라서 이제 요거 계산할 때 요 값은 안 나왔었니?
저는 또 그냥 그 x가 그냥 2보다 작다고만 생각을 하고 있어가지고. 아니, 그 3분의 8이 그 안 되는 것 같아가지고.
그러니까 왜 얘가 안 된다고 생각했냐고.
네?
자, 안 된다고 생각한 근거가 뭐야?
그냥 생각 안 하고 있었는데.
이거 자꾸 왜 물어보고 있는 거냐면은 얘가 답이 되기 때문에 그래. 사실은 돼. 되는데 보기에 없어.
그래서 얘만 가지고 계산할 수 있는 거고, 사인 세타 자리에 4분의 루트 7을 대입해서 계산을 하면은 2루트 7이 답이 되는 것 뿐이야. 쟤가 될 수도 있어. 될 수는 있어. 그러니까 이 그림이 얘하고 얘하고 같은 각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상황이 하나가 아니라는 거야. 두 가지 다 가능은 해. 문제 결격 사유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혹시 계산을 해봤는데 어? 이거는 왜 안 되지? 아니야, 고민하지 마. 보기 없어. 보기 없어가지고 그걸로 만드는 답은 제꼈을 뿐이야. 그냥. 요런 경우들은 종종 등장해. 여기에서 이제 팁을 주자면은 둘 중에서 뭐가 더 편하니? 숫자가.
여.
압도적으로 얘가 편하지 않니? 압도적으로 얘가 더 편하지 않니? 편한 거 쓰는 게 나아. 편한 걸 쓰는 게. 그냥 출제자들도 멍청한 사람들이 아니기 때문에 기왕이면 야, 이거를 풀어봤는데 네가 딱 나오는 뭔가가 있어야지 그 다음 또 얘기를 할 수 있겠지? 이러고서 되는 걸죠. 대부분. 그렇게 좀 보면 좋을 것 같아. 지유야. 자, y는 로그 2의 x와 로그 2의 x-p라고 하는 애가 있어서 x축에 평행한 직선이 얘네들이랑 만나는 점을 뭐 B, C, A 이런 게 있어. A, B가 x축과 만나는 점의 좌표는 4분의 5,0이 되고 AC의 중점의 좌표는 P 플러스 1,0이 되는데 결국 그 P 플러스 1이라고 하는 점이 어떻게 되는 거냐? 로그 2의 x는 당연히 1,0을 지나야 돼. 근데 얘가 p만큼 평행이동을 하게 되면 요 점의 좌표가 p 플러스 1,0이 돼. 그러니까 지금 AC의 중점이 p 플러스 1,0이다 라고 얘기한 거는 A하고 C가 요 점에 대해서 대칭이 된다는 얘기야. 그리고 얘랑 얘랑 또 같은데 요 점의 좌표가 4분의 5인 거야.
그럼 이 문제에서의 핵심이 뭐가 되느냐? 핵심이 뭐가 되느냐? 자, 지금 알려준 게 여기가 4분의 5다라고 하는 건데 A라는 점의 좌표를 몰라, 지금. 모르니까 이렇게 쓸 거야. 얘는 A, 로그 2의 A야. X좌표가 중점의 X좌표가 4분의 5가 된다라고 하는 얘기는 B라는 점의 X좌표가 A 플러스 2분의 5였을 거다라는 얘기가 돼. 그러니까 얘네들, 아, 미안해. A 플러스가 아니라 2분의 5 마이너스 A. 그래야 더해서 반 나누면 4분의 5가 나와. 됐니? Y좌표는 얘하고 더해서 0이 나와야 되니까 마이너스 로그 2의 A라고 써주면 돼. 근데 이것을 잘 생각해 보면은 어쨌든 로그 2의 2분의 5 마이너스 A라고 하는 것을 대입하면 X좌표를 대입해 주면 그 결과가 마이너스 로그 2의 A가 된다라는 얘기가 돼. 맞니? 그래서 진수의 지수로 올려서 A의 마이너스 1제곱, 아, 2분의 5 빼기 A가 A분의 1이구나 라고 써보면은 양변에 2A를 곱하면서 정리하면 2A 제곱 빼기 5A 더하기 2는 0. 그래서 인수분해가 잘 되더라. 근데 지금 이 문제에서의 A는 함수값이 음수가 된다는 얘기는 1보다 작은, 뭐 그림으로 봐도 1보다 작은 쪽이 있는 상황이잖아. 그래서 이건 2가 아니라 2분의 1이 돼. 그럼 얘는 좌표가 뭐가 되는 거냐? 자, 요 A라는 점은 2분의 1, 마이너스 1이야. 마이너스 1이야. B는 대칭인 거 생각해보면 2,1이 돼. C는 2 플러스 P, 평행이동 P만큼 한 거니까 2 플러스 P, 1이다 라고 생각해 줄 수 있다라는 거고, 이때 중요한 건 2분의 1하고 2 더하기 P를 더해서 반 나누면 P 더하기 1이 된다. 그래서 P 더하기 2분의 5는 2P 더하기 2가 되니까 P는 2분의 1이었다. 뭐 구하라고? 넓이 구하라고. 이제 다 왔어. 여기 길이가 2분의 1이야. 이 밑변. 자, 2분의 1 곱하기 밑변 2분의 1 곱하기 높이는 2. 그래서 넓이도 2분의 1로 나오더라. 이렇게 끝나는 문제다. 많이 어렵니? 이게 막 미친 듯이 어렵다기보다는 그냥 하나하나 가면 되거든. 그래서 내가 전에도 그 얘기했잖아. 지수로그 함수가 나오잖아. 그러면은 붙지 말고 여기서 내가 쓸 수 있는 좌표가 뭐가 있지? 그것부터 일단 찍어놔. 찍어놓고 내가 쓸 게 없는데 미지수로 놔. 이 미지수로 두고서 계산하는 게 사실 중학생 때부터 했음에도 불구하고 잘 안 돼. 알아. 잘 안 될 수 있거든. 근데 그래서 그걸 자꾸 연습을 해줘야 돼. 그 연습이 좀 많이 되면은 나중에 뭐 삼각함수나 이런 데에서도 비슷하게 적용을 할 수가 있어. 일단은 미지수로 두고 그걸 바탕으로 아, 이 문제에서 요구하는 대로 가보면은 얘는 뭐가 되겠구나, 얘는 뭐가 되겠구나, 요렇게. 됐니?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하고 이후 시간은 수학원을 하든 수학투를 하든 미적하든 확통을 하든 따로 질문을 하는 대로 받아주도록 할게.